자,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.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외워서 풀 것도 아니야. 그래프를 그냥 생각해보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사실이야. 잘 봐. 두 개의 곡선이 있어. 에프엑스와 지엑스. 그림으로 같이 볼게. 얘는 그림을 기억해야 돼서. 에프엑스 이렇게 가는 곡선, 지엑스 이렇게 가는 곡선이었어. 근데 점 A, B에서 서로 접한다라는 데이터가 나왔어. 문제에서. 그러면 요 에프엑스 기준으로 생각만 했을 때 요 A, B라는 점에서 접선을 그어봤어. 요 녀석이랑 지엑스의 입장에서 A, B에서 접선을 그어봤어. 야, 이거 두 개 똑같은 직선 나오지 않겠냐? 문제에서 애초에 이거 두 개가 접한다 그랬거든. 그치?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, 에프엑스의 입장에서 에프에이 구한 거 기울기, 지엑스의 입장에서 지에이 구한 기울기 어때야 돼? 같아야 되지. 같아야 되잖아. 아, 여기 같아야 되잖아. 맞지? 그 다음 접하든 뭐든 어쨌든 교점이잖아. 그치? 그러면 에프에이 대입한 거랑 지에이 대입한 게 같아야 되지. 그게 심지어 B로 같아야 되지. 맞아? 그래서 이 그림 없어도 두 곡선이 어느 점에서 접한다라는 말 딱 나오면 너는 뭘 생각해야 되냐면, 아, 일단 이거 교점으로 역할하겠네. 에프에이, 지에이 똑같겠네. 그리고 그게 B겠네. 그 다음 그냥 교점이 아니라 접하는 교점이니까 이 점에서의 각각의 기울기를 구하면 똑같아지겠네 라는 생각. 외우는 거 아니지, 그치? 그래프 생각하면 자연스러운 거잖아. 나만 자연스럽니? 두 번째, 이번에는 에프엑스, 지엑스가 좀 다르게 만났어. 이 점에서 수직으로 만났어. 내용 뻔하겠지? 만났다 하면 교점이니까 또 에프에이, 지에이가 B로 똑같을 거야. 근데 아까는 접하게 만났지만 지금은 수직으로 만났거든. 그림 보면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요 점에서 수직으로 만났어. 그러면 에프엑스 입장에서 여기서 구한 접선의 기울기 에프에이, 지엑스의 입장에서 요 점에서 구한 접선의 기울기 G'-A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와주면 되잖아. 되겠죠? 이게 어려워. 이게 가끔씩 문제가 나오는데 이게 좀 골치가 아파. 또 달라졌거든? 잘 봐라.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공통 접선을 가졌어. 여기까지는 일 번이랑 똑같은 상황이거든. 근데 아까는 접, 점이 아예 같은 한 점이었지. 다르다. 이번에는 이번엔 달라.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너희가 식을 만들어내야 되냐 라는 얘기야. 자, 우선 여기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을 P라고 할게. 그러면 A, 에프에이 나오겠지? 여기 지엑스 위에 있는 점 Q라고 할게. B, 지비 이렇게 나오겠지? 얘랑 얘랑 동시에 접하는 어떠한 접선을 그었어. 그 접점을 피큐라고 하자는 거거든. 자, 그럼 생각해봐. 에프엑스라는 녀석의 x가 a일 때의 기울기 f'-a 구한 거랑 여기서 구한 g'-b랑 기울기 어때야 돼? 같아야겠지. 그래서 여기 보면 f'-a와 g'-b가 같다. 여기까지는 쉽게 이해되지? 근데 추가로 a와 b가 서로 다른 값이잖아, 얘들아. 서로 다른 값 떨어진 점이지. 근데 한 직선으로 연결이 됐지. 그러면 평균 변화율 구한 거랑 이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 두 개 구한 것까지도 다 같아야 되겠네. 한 직선 위에 있으니까. 대신 여기서는 함수값을 가지고 뭘 같다 이런 건 못하지. 맞지? 교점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지. 이해됩니까 이거? 이해하시면 됩니다. 자, 보기 보겠습니다. 두 개의 곡선 나왔습니다. 일 콤마 영을 지나고 이 점에서 공통접선까지 가집니다. 자, 일단 둘 다 일 콤마 영을 지난다라고 하는 것에서 바로 A값 나오죠. 얘 일 콤마 영 지난다는 얘기잖아 지금. A값 얼마? 바로 일 나오잖아 A값이. 음. A는 그냥 일입니다. 그 다음 여기서 일 콤마 영 대입할 수 있으니까 영은 B 더하기 C. 아, 나 C 대신에 마이너스 B라고 적을란다 지금부터. 요렇게 가능하죠?
여기다 추가로 그냥 지나는 점이 아니라 공통 접선을 가진대. 그러면 요 첫 번째 함수 녀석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요 점에서의 기울기 이 나오죠. 두 번째 함수 y'은 이비엑스 요 점에서의 기울기가 어때야 돼? 같아야 되잖아. 공통 접선 가진다면. 따라서 b가 일 나오고 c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. 되겠어요? 두 번째, y는 x세제곱이라는 곡선, 그리고 y는 ax제곱 더하기 bx라는 곡선, 둘 다 자, 일 콤마 일에서 둘이 같이 만났어. 그러면 쟤도 일 콤마 일 대입되고 얘도 일 콤마 일 대입된다 이 얘기지. 일 콤마 일 대입해보면 일은 a 더하기 b라는 식이 하나 나왔고, 그 다음은 요 점에서 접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났대. 그러면 여기 미분해서 y'은 삼 엑스제곱, 여기 미분하면 y'은 이 에이엑스 더하기 b인데 x의 값이 일인 거 알고 있잖아. 요놈 기울기 삼, 요놈 기울기 이 에이 더하기 b. 근데 수직으로 만났으니까 두 개 곱한 게 얼마 나와야 된다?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죠. 그래서 a 더하기 b는 일이랑 이 에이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랑 연립 해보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a는 삼분의 사가 나올 것 같은데 마이너스 삼분의 사 나오죠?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, b는 삼분의 칠 나오겠네요. 되겠죠? 첫 번째 개념 익힘 봅시다. 두 개의 곡선이 x는 일이 되는 점에서 접한대. 어? y좌표를 안 알려주고 있지. 그치? 자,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어서야 삼 차와 이 차잖아. 삼 차 그리고 이, 아이고야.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얘는 이 차고 얘는 삼 차인데 요렇게 접했다는 얘기야. 대충 그림 그려보면. 근데 이 접하는 곳이 하필 x가 일인 곳이다 라는 얘기야. 지금 이 상황을 그림으로 그대로 그냥 나타낸 겁니다. 그러면 x에 일 대입하면 두 개 함수값 같게 나와야 되겠지. 그림에 다 나타나 있잖아. 그러면 a 더하기 b랑 일 더하기 b랑 같으니까 아, a는 바로 일이네. 그 다음 x는 일이라고 하는 곳에서 요 삼 차 함수 입장에서 접선 그어봤거든.
근데 얘는 이 차 함수 입장에서 요 점에서 접선 그은 거랑 똑같은 직선이잖아. 따라서 기울기 같아야 되겠지. 두 번 구한 거여서, 그치? 얘 미분하면 첫 번째 이 차 미분하면 이 에이엑스, 삼 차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b, 각각의 x에 일 대입해주니까 이 에이는 삼 더하기 b 같아야 되죠. 근데 아까 a가 일이었네. b는 마이너스 일. 이번에는 이 차 함수 두 개다. 이 차 함수 두 개. 근데 교점이 생겼는데 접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났대. 그러면 이 교점이 어딘지를 모르니까 나는 t, 뭐시기. 왜 뭐시기 안 쓰게? 여기 대입했을 때랑 여기 대입했을 때랑 다르게 보이잖아. 그치? 근데 그거 두 개가 같은 값이어야 되지 않나? 그러면 여기에 대입한 t제곱이랑 여기에 대입한 a 마이너스 t제곱이 같아야 되죠. 그러면 이 티제곱이 a다라는 거 일단 하나 나, 나왔습니다. 관계식이. 이거 조금 이따가 쓰일 것 같아. 그 다음 접선을 만들었는데 서로 수직으로 만났대잖아. 요거 미분해서 y'은 이 엑스, 요거 미분해서 y'은 마이너스 이 엑스. 여기다가 t 대입해주면 이 티 마이너스 이 티. 야, 이거 두 개 곱하면 무슨 일 생긴다고? 수직으로 만났으니까 마이너스 일 나와야 된다고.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사 티 제곱이 나오거든. 이걸 써먹을 때가 왔지, 얘들아. 아까 이 티 제곱이 a였잖아. 그럼 얘는 몇 a에 해당되는 거야? 마이너스 이 에이에 해당되는 거지. 따라서 a는 이분의 일이다 라는 겁니다. 자, 이 차 곡선 나왔습니다. 저기 위에 있는 마이너스 일 콤마 삼에서 접선이 이 곡선에 접한대. 조금 문제 바뀐 거 느껴져? 조금 바뀌었어 지금. 어떻게 바뀐 거냐 하면 얘 이렇게 그려지는 애일 거 아니야. 마이너스 일 콤마 삼은 여기쯤 있다고 할게. 여기에서 접선을 이렇게 쭉 그어봤어. 이렇게 이렇게 쭉 그어봤어. 그랬더니 얘가 여기 있는 삼 차랑 뭐 이런 식으로 접했다, 이 얘기야 지금.
되겠어요? 음, 이 얘기입니다 지금. 그림 자체가 아까랑 다르지? 자, 우리가 할 수 있는 거. 우선 요 빨간색의 기울기는 바로 알 수 있잖아. 어떻게 알 수 있어? 얘를 미분하면 y'은 사 엑스 될 건데 x의 값이 마이너스 일인 것도 알고 있거든. 따라서 요 녀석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다라는 걸 알, 알아낸 거야 지금. 그 다음 어딘지 모르겠어. 어딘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접했지. 그럼 여기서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가 나왔다는 얘기지. 그치? y prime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a, 이게 얼마 나와야 된다고? 마이너스 사 나와야 된다. x의 값이 아직 얼마인지 모르겠어. x의 값이 아직 얼마인지를 모르겠어. 자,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거. 우리가 써먹을 수 있는 거. 여기에 좌표 모르니까 미지수 뭐 잡을까? t 잡을까? t? 음. t, 이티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티 더하기 삼. 여기서 미분한 거 나왔고 여기서 미분한 거 써먹었잖아. 아참, 여기 t로 바꿨으니까 육 티 제곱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사라고 적어야 되죠? 안 써먹은 거 하나 남았잖아. 누구? 두 점 사이에 평균 변화율도 똑같이 마이너스 사라는 걸 아직 안 써먹었잖아. 그치? 응. 평균 변화율 써먹으러 가봅시다. 평균 변화율 사용해보면 t 플러스 일 분의 이 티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티, 요게 마이너스 사라는 얘기. 이해됐어요, 여기? 그러면 이 티 세제곱 마이너스 에이티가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사인데, 야, 여전히 a랑 t랑 섞여 있거든. 걱정할 거 없지? 여기에서 a를 육 티 제곱 더하기 사로 바꿀 수 있잖아. 보여? 그래서 얘를 여기에다가 그대로 적용을 시켜줍니다. 그러면 어떻게 나오니? 이 티 세제곱에 마이너스 육 티 세제곱에 마이너스 사 티, 얘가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사거든. 사라지네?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이, 아이고, 마이너스 사 티 세제곱이죠. 마이너스 사니까 t 세제곱 일 나옵니다. t 얼마? t 일 나오네요. t가 일이니까, t가 일이니까 a는 십 이렇게 나옵니다.
자, 곡선 y는 이엑스, 아, y는 x제곱 위에 점 마이너스 이 콤마 사에서의 접선이 여기 곡선에 접합니다. 그러면 얘도 그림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 콤마 사 여기쯤이라고 하면 여기서 접선을 이렇게 그어봤더니 이렇게 생긴 삼 차 얘랑 접한다는 거야 지금. 선생님이 비슷한 그림이라도 계속 그리는 이유가 이걸 너희가 혼자 해내야 돼. 나중에 이걸 그려내고 풀어야 돼 얘들아. 이걸 그리지 않고 풀면 암기해서 푸는 것밖에 안 돼. 그럼 머리에 안 남는다고. 알겠지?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일단 요 점에서의 미분 계수 y'은 이엑스, 근데 x가 마이너스 이네. 따라서 요놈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네. 이 마이너스 사라는 기울기는 여기 점에서도 유지가 돼야 되거든. 접점 좌표 뭔지 모르니까 t, t 세제곱 더하기 at 마이너스 이라고 잡겠습니다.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해서 삼 엑스 제곱 더하기 a인데 x의 좌표가 t인 거니까 여기서 나온 마이너스 사라고 하는 기울기는 삼 티 제곱 더하기 a랑 같습니다. 되었나요? 그 다음 두 점 사이의 평균 변화율 t 플러스 이분의 t세제곱 더하기 at 마이너스 육, 얘가 마이너스 사 나와야 되죠. 그러면 t세제곱 더하기 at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팔인데 여기 위에서 a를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사로 이렇게 들어가 줍니다. 그러면 t세제곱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팔 같이 사라지죠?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, t세제곱은 일, 결국 t는 실수값 일, 여기다 일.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칠이 나오네.
자, 얘들아 보자. 직선이 있고 곡선이 근데 삼 차 함수로 나왔다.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났대. 두 점에서 만났대. 자, 그러면 두 개를 연립을 했을 때 우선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될 것이고, x세제곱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이의 x 더하기 이는 영 했을 때 요거 실근 몇 개 가져라? 서로 다른 실근 두 개 가져라, 이 얘기 아닌가? 맞아요? 야, 삼 차 방정식에 서로 다른 실근 두 개 가져. 어? 야, 이 차 방정식에 만약에 실근 개수가 나오면 얘네 어떻게 풀지? 판별식 도입해서 풀지. 그치? 근데 삼 차 방정식에서 실근의 개수가 나왔다? 삼 차에서의 판별식 안 배웠잖아. 근데 교육과정상에 판별식의 역할을 할 만한 개념이 나중에 나와. 그래서 이렇게 왔을 때도 나중에는 풀 수 있게 될 건데 아직은 못 풀어 너네. 그러면 그림으로 생각해야 돼. 그림으로 생각해야 돼. 자, 아이고야, 그래프 반대로 그렸네. 그림으로 생각해야 된다. 이렇게 삼 차가 있어. 근데 어떠한 직선을 그려서 두 번만 만나야 돼. 어떻게 그려야 두 번 만날 수 있을까?
저 볼록하게 꺾이는 부분에 접해야 돼요.
꺾이는 부분 여기에 접하고 요렇게.
접해요.
꼭 꺾이는 데서 접해야 되니? 아니어도 돼. 아니어도 돼.
그게.
이런 데서 접해도 돼. 이런 데서 접하잖아? 그러면 여기 와서 여기 위에서 다시 만나. 핵심은 뭐야? 접하는 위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접해야 된다는 게 핵심이야. 알겠니? 굳이 그림을 좀 깔끔하게 그려보면 이런 데서 이렇게 접선 그어가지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. 이 그림이 그려진다는 얘기야 지금. 너희가 여기서 사용할 수 있는 게 뭐냐? 또 접점 모르잖아. 접점을 또 모르잖아. 그치? 그래서 접점 좌표를 t, 마이너스 t 세제곱 더하기 이 티 잡는다고 치면 미분할 수 있죠. y prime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. 근데 x좌표가 t인 거 알고 있으니까 기울기. 근데 그 기울기가 누군데?
얘잖아. 그치? M 값이 마이너스 삼 티 제곱 더하기 이라는 게 나온 거야 지금. 자, 그러면 m과 t에 관한 식이 하나만 있으면 못 풀잖아. 하나 더 나와야 돼. 어디에 숨어 있을까? 이 점은 접점으로서 역할을 한번 했죠. 접점은 어쨌든 교점에 속하는 점이잖아. 그럼 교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거 뭐 있어? T를 대입한 함수값, t를 대입한 함수값이 어때야 돼? 같아야지. 맞지? 그래서 엠티 더하기 이랑 마이너스 t 세제곱 더하기 이티랑 같아야 됩니다. 그러면 요만큼을 쏙 대입해줍니다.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더하기 이 티 더하기 이는 마이너스 t 세제곱 더하기 이 티, 어, 이 티 사라지고, 그러면 이는 이 티 세제곱, t는, 아, t 세제곱은 일, 따라서 t가 일입니다. 대입해주니까 m 값은 마이너스 일 나오겠다. 이해돼요, 지금 상황? 식으로는 아직 푸는 걸 안 배웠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림을 또 올려서 풀어야 되는데, 사실 그림 그리는 것도 안 배웠죠. 아직